네, 반갑습니다. 위너스티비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일일 일요일이고요. 내일 또 오월 십이일 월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겁니다. 금요장은 일단 생략을 할게요. 생략하고 바로 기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닥 끝내보자고요. 음. 첫 번째 정치, 이 국힘 측 이제 후보 교체 논란이 좀 있었죠. 한덕수로 교체가 되느냐 어쩌냐. 근데 결국에는 어 보시면 국민의힘 당심 어, 결국 김문수를 택했다. 한덕수 교체 무산. 그래서 이게 좀 음, 불안정했던 이 어떤 당심이라고 할까요? 예, 요게 이제 확실히 좀 굳어지면서 이 김문수 관련주들을 좀 한 번 더 <clears throat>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역으로 한덕수 관련주는 이제 나락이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위에 또, 어, 지금 압도적인 지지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재명 후보, 어, 발언입니다. 이재명 방산 알앤디 세액 감면, 차세대 전투기 개발 등 자주국방 실현. 어, 지금 우리 방산 관련주들이 최근 괜찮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죠. 그래서 요런 게 또 힘을 실어줄 수 있다. 밑에 이재명 농촌 공약 발표, 태양광 확대, 양곡 관리법 개정. 태양광 확대. 어, 태양, 어, 태양광 안 넣어놨네. 잠시만요. 정신이 없당. 아, 여기 있어. 자, 태양광 일단 정리해 놓은 거 이렇게 쭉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뭐 인물주는 아마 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문수 관련주들이 압도적으로 좀 한번 움직일 것 같은데 갭이 아마 또 클 거예요. 어, 접근 방향이 좀 쉽지는 않을 거고, 어, 일단은 네, 이재명 관련주, 인, 인물주나 이제 김문수 이제 관련주 이렇게 체크하면서 또, 어, 정책적인 발언에 또 움직일 수 있는 요 방산이랑 태양광 지금 현재 기사 관점에서는 네, 이렇게 정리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아, 마찬가지 또 우리 시장에서 좀 강하게 힘을 주고 있는 조선이에요. 어, 이백조 원 수주 잔고 앞둔 K조선업 이천 년대 호황 수준에 근접했다. 그리고 한국 조선사 미 상무부 해군성과 다시 만난다. 어, 이 미국과의 조선 협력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저희가 갑의 위치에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내용들도 있고 또 이제 그 뭐야, 어, 조선 관련주들 한번 또 내일 지켜볼 필요는 있는데, 음, 일단 뭐 익히 아는 종목들 자리를 보면 좀 높기는 합니다. 높기는 한데, 어, 세력주보다는 차라리 지금 시장 특성 자체가, 어, 좀 건강한 내용 토대로는 이제 대형주들이 좀 기둥을 잡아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뭐 한화오션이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뭐 요런 애들 먼저 좀 보시는 게 좋지 않, 않을까, 지금 현재 시장. 네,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어, 다음으로는 자, 원전입니다. 미 원전 르네상스 재시동, 발전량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로 이런 내용이고요. 어, 아시겠지만 체코, 네, 이거 원전 내용도 있죠. 음, 아마 이게 계약을 하지 싶은데 일단은 네, 요 내용도 있어서 원전 계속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고체 배터리, 네, 에스케이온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앞당긴다. 뭐 그렇게 강한 뉘앙스의 기사는 아니에요. 어, 관련주 뭐 이렇게 한농화성, 씨아이에스, 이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정도 보시면 되고요. 뭐 오늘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고 일단 일 순위, 네, 일 순위는 당연하겠지만 정치가 일단 들어갑니다. 쉽지는 않을 거지만 일단은 정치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 순위, 자, 조선이 들어가겠죠. 조선. 그리고 마지막 삼 순위에 나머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지금 현재 우리 타파 어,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들 일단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지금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한 달에 삼만 원, 하루에 천 원 꼴이에요. 뭐 치킨 한 마리에 뭐 맥주 하나 시키면은 예, 그 정도 되겠죠. 음, 요거 멤버십 지금 가입하시고 저한테 문자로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 문자로 어, 유, 그 멤버십, 멤버십이라고 이제 보내시고 옆에 유튜브 아이디 같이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 주시면 멤버십 전용 정보방으로 초대드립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아침에 장개장 직전에 최신한 기사들 올려드리고요. 그 브리핑 해드리고 실제로 장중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월에 삼만 원, 네, 월에 삼만 원, 하루 천 원, 요걸로 가능하시니까는요. 이렇게 멤버십 가입하셔서 어, 문자 주시면은 전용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들어와 보세요. 네, 이 팀장이었습니다.